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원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손이 함께 하심을 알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주의 손이 함께 하심은 첫째로 핍박이 오히려 선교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19절과 20절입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라고 합니다. 스데반의 순교로 시작된 핍박은 예루살렘 교회를 흩어놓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 놀랍습니다. 흩어진 성도들은 두려움 속에 숨어 있지 않고 오히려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먼저는 이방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그치지 않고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있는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21절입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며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고 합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복음 전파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지금도 하나님은 교회와 가정과 내 삶의 모든 영역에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용하셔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십니다. 주의 손이 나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파송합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기록합니다. 바나바가 안디옥에 있는 성도들을 만나서 믿음에 굳게 서서 주와 함께 머물라고 권면합니다. 바나바를 통하여 권면을 받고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핍박의 시대에도 환난의 삶 속에서도 여전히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복음이 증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 삶의 어려움과 핍박이 복음 증거의 기회가 된 적이 있습니까? 지금도 하나님의 손이 나를 통하여 복음을 증거하신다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주의 손이 함께 하심은 둘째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습니다.
25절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라고 합니다. 바나바는 사울을 찾아 데려왔습니다. 이것은 겸손과 지혜의 표현입니다. 자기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려고 하지 않고 적합한 동역자를 세웠습니다. 26절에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고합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1년 동안 교회에 머물며 큰 무리를 가르쳤습니다. 단순히 숫자만 늘리는 것이 아니라 제자를 양육했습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에 제자들이 많아지고 또 드디어 이 제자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안디옥 교회 제자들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제자들이 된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단지 입으로만 그리스도를 전한 것이 아니라 삶으로 그리스도를 드러냈습니다. 1년 동안 말씀을 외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니 세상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저들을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말로만 불리는 그리스도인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닮은 삶으로 그리스도인이 된 것을 보여줍니다. 27절에서부터 보면 예루살렘으로 비롯한 온 천하에 큰 흉년이 들었다는 소식을 들은 안디옥의 제자들은 그들의 힘을 다하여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냅니다. 이것이 곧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형제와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자기의 것을 나누며 섬기는 것이 곧 그리스도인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불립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는 이웃의 어려움을 돌아보며 사랑과 선행으로 섬기는 그리스도인입니까? 내 것으로 힘써 이웃에게 구제합니까? 오늘 큐티 묵상 간증은 불평분만 아내라는 제목의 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난 저는 대학생 때 교회를 다녔습니다. 하지만 신앙생활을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한 수단 정도로만 여기며 금세 발길을 끊었습니다. 대기업에 입사하여 돈도 벌고 인정도 받게 되자 술과 음란에 빠졌습니다. 그런 저에게 교회 다니는 회사 선배는 지속적으로 큐티인을 전해주며 주 예수를 전파했지만 저는 읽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이해할 수 없는 큰 환난이 닥치자 큐티책을 보게 되었고 그 선배를 통해 들었던 말씀이 기억나 교회에 찾아갔습니다. 이후 말씀으로 양육 훈련을 받던 중 저의 죄가 깨달아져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제 간증과 함께 신앙서적을 전하며 전도하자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는 기쁨도 있었습니다. 그 뒤 공동체에 속해가던 중에 제게 편견 없이 복음을 전해주던 바나바 같은 그 선배와 교제하게 되었습니다. 선배는 자신과 비슷한 고난을 겪는 지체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교회 소그룹 리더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와 함께 사명을 감당하고 싶은 마음에 결혼했습니다. 저희 부부는 신혼여행에서 돌아오자마자 공동체의 여러 사역을 도우며 바쁘게 지냈습니다. 그러다 저는 다른 부부들과 제 일상을 비교하다가 불만이 생겼습니다. 결혼의 목적을 행복에 두니 교회 모임과 사역에 쏟는 시간이 아깝게 여겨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나바와 바울이 서로 합심하여 안디옥 교회를 섬기는 말씀을 묵상하며 초심을 잃고 불평불만을 쏟아낸 제 모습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이었던 제게 차별 없이 복음을 전해주신 주님의 은혜가 다시금 기억났습니다. 이제는 결혼의 목적이 거룩임을 잊지 않고 부조하는 마음으로 남편을 도와 저 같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저의 적용은 남편이 교회 일로 집에 늦게 들어오면 수고했어요 라고 맞이하겠습니다. 신결혼의 은혜를 기억하며 남편과 함께 청년부 결혼 예비학교 사역에 힘쓰겠습니다. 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안디옥 교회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들은 말씀을 사모하고 믿음의 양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실천하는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이웃이나 힘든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고 그들이 힘이 닿는 대로 섬겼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지금 우리 주위에도 복음이 없어 절망과 좌절에 놓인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먼저 복음입니다. 복음을 듣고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함으로 구원받는 백성이 됩니다. 또 그들의 삶의 어려움과 힘겨움을 함께 나누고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보여줄 때 복음이 증거가 됩니다. 먼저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이 삶으로 증인이 되고 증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거룩한 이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안디옥 교회처럼 복음을 전하고 서로 사랑하며 말씀으로 성장하는 건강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렵고 힘든 이웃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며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향하여 소리친 것처럼 내게 있는 것으로 그들에게 줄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